네, 안녕하세요. 아, 전기 외선 및 내선 공사의 종류와 개념에 대한 과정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어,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두 개의 과정은 어, 특징이라고 하게 되면은 어, 엔씨에스 기준으로 해서 전기공사의 종류와 개념을 어, 현장 사례 중심으로 이해하기라고 좀 정해봤습니다. 음, 엔씨에스 같은 경우는 National Competency Standard의 약자로 어, 우리나라 정부 산업인력공단에서 제정한 국가직무능력 표준이 되겠는데요. 어, 우리나라의 그 전체 산업 스물네 개의 산업 분야를 어, 각각의 뭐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해가지고서 단계별로 구분해서 어, 모든 사람들이 어, 산업 전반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 쉽게 구분 기술들을 이렇게 구분해 놓은 어, 그런 어, 기준이 되겠는데요. 어, 거기에 이제 전기 분야 쪽에도 전기 공사에 대해서 엔씨에스가 이렇게 어, 기준으로 해서 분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우리가 어, 전기 공사가 어디까지지? 어떤 것이 전기공사지? 또 어디 전기공사가 무엇이 있지? 라는 것에 대해서 어, 좀 명확하게 좀 구분이 안 되어져 있었는데요. 이 엔씨에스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전기공사 쪽에도 어, 전기공사가 어떠한 종류가 있고 전기, 그 전기공사들은 무엇을 하는 공사인지를 이렇게, 어, 좀, 어, 명확하게 이렇게 구분을 하고서 설명을 해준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과정에서는 그러한 그 전기 외선공사하고 내선공사의 종류가 있습니다. 한 전체적으로 한 오십여 가지 이게 되는데요. 그런 각각의, 어, 공사 종류가 어떤 것이 있고 그 공사는, 어, 어떤 공사를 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져 있는데, 어, 여기서는, 어, 설명뿐만 아니라 일단은 뭐 현장에서는 어떠한 내용들인지를 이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요. 어, 현장 사례 중심으로 좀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어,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 대표적으로 어떤 그림이라든가 현장 사진, 그 다음에 어떤 예시 등을, 어, 이 활용을 해가지고서 여러분들께, 어, 좀 그 전기공사의 전체적인 종류와 개념을 좀 더 쉽게 이해를 해드리고자, 어, 마련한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전기 분야의 어, 국가 자격증을 이렇게 준비를, 어, 하고 계시는 분들 보게 되면은, 어, 그냥 뭐 어떤 현장에 대한 내용 없이 바로 필요한 어떤 문제 위주로만 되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러면은, 어, 전기 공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전기 분야의 모든 부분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전기 자격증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아, 요 부분이 현, 이 현장에 해당, 요, 요 현장에 해당하는 부분, 또는 뭐 전기공사, 요 전기공사에 해당하는 부분이구나 라고, 어, 좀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어, 어떤 국가 자격증을 이렇게 준비하시는데 조금 더 이해를 어, 하기 쉬운 그런 어, 기회로서 한번 예, 제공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전기 분야 이제 기업, 기업체 이제 취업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음, 좀 그 사전 지식 겸으로 해서 어, 좀 다양한 형태의 뭐 전기 공사에 대한 개념이라는 아, 이해를 하실 수 있게 되면은 어, 뭐 기업체의 취업 준비하는데 좀 적지 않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들고요. 전기 같은 경우는 워낙에 모든 산업 분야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기반 기술이다 보니까요. 어, 뭐 예를 들면은 뭐 기계 설비 쪽에서도 전기를 많이 필요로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뭐 다, 다른 분야에서도 어, 필요로 할 수 있는 전기 설비에 대한 기본 지식도 알고 계신다고 하면은 상당히 어, 그 분야에서도 많은 어, 적지 않은 도움이 될 수 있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타 전공 분야에서 전기 설비에 대한 뭐 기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뭐 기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떤 학교에서라든가 어떤 훈련기관에서 어떤 전기공학 관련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한테도 어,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그런 다양한 전기공사의 종류와 개념에 대해서 좀 어떤 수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초적인 어떤 정보의 습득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 흔하게 있는 어, 전기가 많은 전기 어떤 그 세계가 있는데요. 어, 그것들을 좀 전반적으로 좀 살펴볼 수 있는 예, 그런 어, 과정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